자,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여 장문 독해 문제입니다. Camping for pleasure. 자, 즐기기 위한 캠핑은요. It's not a direct descendant. 아니래요. Direct descendant는 직접 후손, descendant가 후손 뭐 유래된 거 이런 거니까 직, 그러니까 온 게 아니란 얘기죠. Nomadic culture, 그러니까 유목민 문화에서 직접 온 게 아니란 얘기예요. 캠핑은 얼핏 생각하면 유목민들이 옮기면서 캠핑 문화가 발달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It emerged, 출현했대요, 나타났대요. In the nineteenth century에 십구 세기에 in response to 뭐에 대해 뭐 어떤 거에 반응해서 a variety of social uh, social forces, 그러니까 사회의 그 social forces, 그러니까 사회의 어떤 분위기, 힘 이런 거에 다양함, 그러니까 사회 그 시대 십구 세기 사회상 때문에 사회상에 맞춰가지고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First, 우선 자, 캠핑이 나온 거는 The Romantic Movement가 encouraged, 자, 장려했다는 얘기죠. Communing with the beauties of nature. 자, communing with는 뭐뭐랑 이렇게 잘 지내는 거예요. 친하게 지낸다는 얘기예요. 자연의 아름다움하고 친하게 지내는 게 나타, 지내기를 장려했다는 얘기인 거죠. Romantic Movement가 아, 자연과 벗삼, 자연을 벗삼아 이런 거를 자극했다는 얘기예요. While 뭐 그런 동안에 또한 뭐예요? Glorifying, glorifying 미화하는 겁니다. The life of the, the lone outsider. 자, 외롭게 지내는 아웃사이더의 삶을 미화하는 거란 얘기죠. Who rebelled, 뭐 합니까? 자, rebel은 반란하는 거예요. 반항하는 거예요. Against the organized society. 그러니까 아주 정형화된 조직된 사회에 반항하는 그런 lone outsider의 life를 미화하면서부터 생겼다는 얘기인 거예요. 어. According to the historians of camping. 자, 캠핑의 역사가에 따르면 그 역사가가 콜린 워드하고 데니즈 하디라는 이런 사람에 따르면 works 작업입니다. Like 작품들, 뭐 작업들, like 뭐 같은 Frederick Schiller의 The Robbers and George Borrows 의 이런 이, 이 nineteenth century Gypsy Tales, 그러니까 십구 세기 집시 이야기 이런 것들, 이런 거가 뭐 한다는 얘기입니까? The Gypsy Camp를요. Whose carefree occupants. 자, 그의 그 carefree는 뭐 이렇게 뭐 자유분방한 뭐 이런 얘기겠죠. occupant는 뭐 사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Lived in simple, 자, heroic life, 아주 단순하고 영웅적인 삶을 산대요. Under the stars, 별 아래 contemptuous of settled down dwellers. Contemptuous 하면은 이거는 막 비아냥거리는 거, 업신여기는 거예요. 뭘 업신여기면서 뭐 settled down dwellers, dweller가 그 정, 뭐 이주민, 입주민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따분한 그런 comfort 안에서 정착해서 사는 그런 사람들을 업신여기면서 자연의 별 아래에서 영웅적인 그런 단순한 삶을 사는 그런 집시 캠프 이야기를 집시 캠프를 어떻게 했다는 얘기예요. 자, 밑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들을 자, 사십이 번 문제겠네요. 보면은 어, idealized. 자, 이거를 막 그러니까, 미, 그러니까 좋게 만들어 idealize 뭐 이상하게 좋게 얘기한 거죠. 일 번 괜찮은 것 같고요. Ignored 무시 아닌 거죠. Isolated 고립시킨 거 아니에요. 비판한 거 아니고 분류한 것도 아니에요. Idealized겠네요. 그런 집시 이야기들, 이런 외롭게 뭐 사는 이런 집시 이야기들을 idealized 한, 했기 때문에 했다라고 역사가들이 이제 이야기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보면은 a second influence. 자, 두 번째 영향입니다. 두 번째 영향은 뭐예요? 두 번째 영향은 was the, the age of empire. 제국주의 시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ge는 나이가 아니고 시대예요. European powers in Africa and Asia. 자, 아프리카나 아시아에서 유럽의 힘은요. Were busy trekking. be busy ing는 뭐뭐 하느라 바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트레킹 하느라 바빴대요. 트레킹은 뭐 트레킹 이렇게 오지를 여행하는 거였죠. 우리 트레킹 한다고 하잖아. 어디로 여행해요? 오지로 진군하는 건 걔네 뺏으러 다니는 거겠네. 그쵸? Into the dark wild, wilderness. 자, 어두운 wilderness는 뭐, 뭐 불모지 뭐 이런 것들. 어, 그러니까 이제 아시아하고 아프리카하고 여기에 이제 여기를 침략하는 그런 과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뭐 우리나라 수능 문제인데 이런 지문을 쓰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보기에는. 왜냐하면은 이게 자기들 이 사람들 위주로 생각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시아나 아프리카는 어두운 곳이고 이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지배하러 갔다 뭐 이런 이런 정도 얘기인 거잖아요. 별로 좋은 의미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pitching, pitch는 뭐 던지다 이런 뜻도 있고 텐트를 친다는 뜻도 있어요. Their bell tent를 치고요. Bell tent는 종 모양의 텐트 같은 거 이렇게 뭐 텐트 이렇게 생겼잖아. 그쵸? 그리고 erecting, 자, erecting barrack huts예요. Erect는 세우는 거거든요. Barrack은 뭐 막사, hut는 오두막, 그러니까 막사를 세우는 거 이런 것들. As they attempted to, 자, 뭐 하는 것처럼 보입니까? Attempt to extend, 확장하는 거죠. Their control을요. 자기들 지배력을 over indigenous lands. 그 indigenous land는 그 아시안 아프리카의 그 지역을 얘기하는 거겠네. Indigenous 하면은 뭐 토착의 뭐 토속의 이런 얘기니까 그쪽의 영역을 확대하려고 시도하는 것처럼 하는 거로서 이렇게 막 이렇게 갔다는 얘기인 거예요. 뭐 그러니까 이 두 번째는 제국주의 시대의 침략 과정이 이제 캠핑 문화를 발달시켰다 이런 얘기예요. 음. Camping was necessary, 필수였대요. For colonial expansion. 식민지 확장에서는 필수였고요. 그리고 became, <clears throat> camping was, camping became 병렬 이렇게 하겠네요. Became a way of life. 자, 삶의 방식, not only for the troops 뿐만 아니라, troops 그러니까 군 부대를 부대를 위한 것, 군부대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but also for겠네요. 그렇죠? For the explorer and missionaries. 그러니까 탐험가들하고 그 선교사들을 위해서도 캠핑이 필요했던 얘기인 거죠. 이 말도 선생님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뭐 용어 선택이 지극히 서양 사고, 서구 사고적인 지문이에요. 이런 지문은 나는 별로. 오케이. Hundreds of thousands fled. 자, 수많은 사람들이겠죠. Fled는 flee의 flee의 과거입니다. 도망쳤대요. 유럽으로. In the nineteenth century에 뭐 하려고? Create new life. 새로운 삶을 살려고. 어디에서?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그리고 남아프리카에서. 뭐, 함, 뭐 하면서 working as trappers. Trapper는 덫, trap이 덫이죠. 덫을 놓고 기다리는 뭐 사냥꾼? 그다음에 lumberjacks. Lumberjack은 그 벌목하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ranchers, 목장 이렇게 운영하는 사람들. 혹은 자, lured. 자, lured는 뭐냐면 유혹을 당한 거예요. By 뭐에 의해서? The gold rushes. 그러니까 골드 러쉬 때문에 유혹당해가지고 이렇게 막 가는 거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캠핑이 발달됐다 이런 얘기인 거죠. A specialist industry가요. 그런 전문적인 산업이 grew up, 성장했대요. To supply, 공급하려고 걔들의 needs를, 텐트나 camp bed나 스토브나 불 피는 거죠. Kettle, 주전자, camp match, 성냥, 커피 이런 것들이 그때 이제 팔아먹으려고 발달했다는 얘기인 거예요. Their tales of rough adventure. 자, 그 rough adventure, 그 거친 탐험 모험의 그런 이야기들은, 자, 이게 주어니까 동사 were 같죠. 복수니까 were soon publi, 아, popularized, 비피피네요. 인기 있게 된 거죠. In the press back home. 자, press는 어, 언론 이런 거 거예요. 그쵸? Camping here become, becoming part of the cultural imagination. 뭐가 됐어요? 뭐가 되고 있다는 얘기, 뭐가 되고 있었어요? 문화의 상상의 한 부, 그러니까 상상력이 있는 그런 문화의 한 부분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얘기는 캠핑이 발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겠네요. 윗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What made camping popular? 무엇이 캠핑을 popular하게 만들었는가? 괜찮죠? 두 번째요. The origin of eco-friendly camping. Eco-friendly는 친환경적인 이런 뜻이에요. 친환경적인 캠핑의 기원 아닙니다. The spirit of adventure net, uh, nurtured by camping. 자, 어드벤처의 정, 정신 뭡니까? 그 캠핑에 의해서 길러진 어드벤처의 정신 아니에요. Basic necessities. 필수 사항입니다. Camping on mountain, 산, 산으로 캠핑 갈 때 필수 사항 아니죠. What to consider, 뭘 생각해야 되는가? When choosing good campsite. 캠프 장소를 고를 때 뭘 생각해야 되는가? 아닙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자, 그런 집시 이야기들을 idealize 한 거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